자, 제 덱이 달라 보이지 않으십니, 달라 보이지 않으십니까? 맞습니다. 오늘은 이 양, 이 신화 중에서 이비라는 타락한 천사 뉴비 리뷰해볼까 합니다. 자, 지금 웬만한 건 지금 다 얻었고요. 자, 이런 짜잘한 레이드? 얘는 절대 허락해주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저는 몇 번이나 실패한 보스로, 아니 좀비러쉬를 도전해볼, 초반은 검투사 천사 뉴비가 해줄 겁니다. 어, 소리가 있으니까 공격하는 게 제대로 느껴집니다. 자, 이제 소환합니다. 타락한 천사 뉴비. 무려 데미지는 쿨 타임 빼고 보면은 거의 사백오십이죠.
하지만 지금의 얘는 천사 유, 타락한 천사 뉴비 절대 아닙니다. 자, 여기 범위, 물, 여기 보이십니까? 네, 얘는 일 레벨에서부터 이 레벨까지 본체가 절대 아닙니다. 만약 이 만 삼천팔백을 까딱 누르는 순간 정말 죽을 뻔했네 이거. 자, 이제 이 버튼 까딱 하나 누르면은 이제 본체 되는 겁니다. 자, 누릅니다. 넌 저리 가. 물론 얻었을 때는 좋았지만 이번에는 이 타락한 천사 뉴비가 주인공이야. 어, 다 녹는 거 봐. 자, 여기서 쿨다운 버프 하나 해주면은 진짜 이제 그 누구보다 최강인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버튼 하나만 눌러도 얘는 더 강해집니다. 무려 쿨타임 영 점 오칠, 거의 일 초에 사천육백 데미지를 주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. 거기다가 얘는 스플래시이기 때문에 뭐 막을 자가 절대 없어요. 자, 지금 법사, 젖꽃 사무라이는 지금 얻지 못하기 때문에 이미 여기 뉴비타워 디펜스에 있는 모든 유닛들을 얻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. 이 악렬한 리스폰 보십시오. 뚫릴 기미가 안 보이네 이거. 자, 드디어 이 악명 높은 보스러시를 저 혼자 깹니다. 와, 와, 와. 이거 영상 기준으로 보지 않고 이거 실사 평균으로 봤을 때는 그냥 삼 회차밖에 안 되는데 얘를 벌써 얻었습니다. 와, 와, 와. 자, 그래도 얘가 진짜 잘 막는 게 아니라 가지고 뒤에 지원을 해준 애들이 도와줄 겁니다. 하지만 완전히 뚫릴 일은 전혀 없다는 거.
괜찮습니다. 이 제국의 왕 뉴비 잠시만! 왜 안 나와? 야! 아니, 씨, 이건 좀 뭐까지. 아우, 렉 심해, 아우. 역시나 없구만. 자, 오늘은 뭐야? 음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타락한 천사 뉴비 리뷰를 끝 마치겠습니다. 또 내 얼굴은 왜 이래?